태희야 놀자의 태희입니다. 오늘은 온산읍 삼평리 내외에 있는 전원주택지를 방문했습니다. 어린 시절을 생각나게 하는 토우 인형이 너무 깜찍하네요. 전원주택에 잘 어울리는 그네도 있습니다. 전원주택에 어울리는 아주 작은 텃밭도 이쁘게 꾸며놨습니다. 뒤뜰에는 표고버섯도 키우고 있습니다. 표고버섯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표고버섯이 있네요. 전원주택에 어울리는 아궁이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대봉감도 맛있게 익어가고 있네요. 먹음직스럽습니다. 전원주택에 어울리는 화목난로가 있고 겨울에는 아주 따뜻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태희야 놀자의 태희였습니다.